안녕하세요. 여행을 읽어주는 남자 영맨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사박 육일 동안 홍콩 여행을 다녀왔어요. 그래서 즐거웠던 홍콩 여행 영상을 남기려 합니다. 새벽 자정에 도착한 홍콩 청락국 국제공항이에요. 지금까지 여섯 번째 홍콩 여행 중에 처음으로 새벽에 도착했습니다. 평상시에는 에이이엘 공항철도를 탑승하고 시내로 이동했지만 시간이 시간인지라 이미 공항철도는 운영 시간이 마감되었어요. 그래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이 바로 야간버스가 운행합니다. 이십삼 홍콩 달러로 침사추이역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할 수 있었어요. 참고로 차비를 낼 때 거스름돈을 주지 않으니 꼭 잔돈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버스를 타고 침사추이로 출발! 와우! 침사추이에 도착했습니다. 사박 육일 동안 홍콩에서 머물렀던 한인민박 홍콩 우리집. 홍콩 우리집은 침사추이 중심에 자리 잡고 있으며 필수 관광 명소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편리한 위치를 자랑하고 있는 게 특징이에요. 홍콩을 방문할 때마다 매년 머물고 있는 숙소입니다. 이렇게 홍콩 여행 첫째 날이 마무리되었어요. 홍콩 여행 둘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홍콩 여행은 인싸들만 알고 있는 숨은 명소들로만 다니기로 했는데요. 가장 먼저 방문한 곳은 인스타그램 포토 명소 초이홍 무지개 아파트입니다. 지하철역부터 무지개 컬러의 느낌이 매우 인상적이었어요. 초이홍 무지개 아파트는 초이홍 지역에 위치한 곳으로 인스타그램 사진을 찍기 위해 한국인분들뿐만 아니라 홍콩 현지인 사이에서도 떠오른 hot place입니다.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정말 많은 분들이 인생샷을 남기기 위해 이곳을 방문했습니다. 아파트 단지가 커다란 스튜디오 같은 느낌이었어요. 개인적으로 홍콩 여행 전부터 가장 방문하고 싶었던 곳이었습니다. 이곳은 알록달록한 농구장, 배드민턴장이 가장 큰 특징인데요. 동네 주민들을 위한 체육시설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인스타 hot place로 떠올라서 사진 찍기를 좋아하는 홍콩 및 아시아권 젊은 여행객들이 방문하고 있어요. 아파트 외벽의 파스텔톤 무지개색 페인트와 농구대의 묘한 조화가 매력적이었습니다. 아이돌 그룹 세븐틴도 이곳에서 뮤직비디오를 촬영했다고 해요. 저도 초이홍 아파트를 배경으로 인증샷을 찍었습니다. 어제도 말했고 오늘도 말하고 내일도 말할 테지만 남는 것은 사진뿐이에요. 그리고 바로 인스타그램 업로드를 했는데 반응이 매우 좋더라고요. 왜 이곳이 인스타그램 명소인지 알게 해주었습니다. 초이홍 아파트 옆에 위치한 핑슈액 아파트도 방문했습니다. 아는 지인의 블로그를 보고 오게 되었는데요. 아파트의 수평 수직을 맞추는 재미가 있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곳입니다. 사진 찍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하고 싶은 장소예요. 그리고 다음 목적지인 로고 아파트로 이동했습니다. 로고 아파트 또한 초이홍 아파트와 같이 인스타그램 명소인데요. 겹겹이 이어진 하늘색 원형 구조물이 매우 인상적인 곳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인증샷을 남기기 위해 이곳을 선점하고 있었는데요. 친구들끼리 와서 재미있게 사진을 찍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인기가 많은 포토 명소예요. 영맨 날아올라! 다른 분들도 인스타그램이나 블로그에 포스팅한 걸 보니 이곳에서 꼭 점프샷을 찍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점프샷을 찍어봤습니다.
그리고 홍콩의 삼 대 야경을 보기 위해 침사추이의 스타의 거리로 이동했습니다. 이곳은 홍콩이 동쪽의 헐리우드라는 별칭을 얻도록 공헌한 많은 영화인들을 기리는 장소입니다. 참고로 스타의 거리는 올해 삼 년간의 공사를 마치고 다시 재개장을 했어요. 스타의 거리 산책로에는 백 개 이상의 유명인 핸드 프린팅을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여행객들은 매염방, 이소룡, 홍콩 금상장 영화제 모형, 애니메이션 캐릭터 맥덜 등 네 개의 조각상을 비롯해 손도장에 부착된 큐알코드로 배우들의 이력과 출연작 장면을 확인할 수 있어요. 홍콩 여행에 있어서 홍콩의 환상적인 야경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스타의 거리는 빅토리아 하버와 홍콩의 스카이라인을 더욱 완벽하게 해주는 장소인데요. 홍콩의 야경을 감상하는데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와 하는 탄성이 저절로 나오게 하는 명불허전 야경이에요. 그리고 빅토리아 하버의 하이라이트는 심포니 오브라이트. 심포니 오브 라이트는 매일 오후 여덟 시 빅토리아 항에서 약 십삼 분간 펼쳐지는 음악 레이저 쇼입니다. 빅토리아 항구 양쪽에 위치한 사십여 개의 건물들이 음악에 맞춰 레이저 불빛을 쏘아 올리며 홍콩밤 하늘을 아름답게 수를 놓았어요. 이렇게 둘째 날 일정을 마무리했어요. 홍콩 여행 셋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셋째 날 첫 번째 일정은 꿈과 희망이 가득한 홍콩 디즈니랜드 즐기기예요. 홍콩 디즈니랜드는 동화 속 세상을 표현한 일곱 개의 테마가 환상적으로 펼쳐지는 디즈니 동화 속 캐릭터들을 실제로 만나볼 수 있는 테마파크입니다. 이곳은 이천오 년 아시아에서 두 번째로 개장했어요. 홍콩 디즈니랜드는 다른 디즈니랜드보다 규모는 작지만 홍콩 디즈니랜드의 자랑인 라이언킹 뮤지컬 쇼를 포함한 빅밴드 쇼 등 홍콩 디즈니랜드만의 공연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최근 마블 코믹스의 앤트맨 어트랙션이 신규 오픈하기도 했죠. 디즈니랜드에서 즐거워하는 아이들을 보니 저도 어느새 동심의 세계로 빠져들었어요. 디즈니랜드는 즐길거리와 볼거리가 많아 홍콩 여행에서 꼭 한번 들려야 하는 곳인 것 같습니다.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거리를 하나 만들어 가네요. 홍콩 디즈니랜드를 즐기고 나서 저녁 식사는 백종원 대표가 극찬했던 침사추이의 골목식당을 방문했습니다. 제가 찾아간 곳은 힌키 레스토랑으로 백종원 대표가 홍콩식 솥밥 뽀짜이판과 굴전을 뚝딱 먹어치운 곳이에요. 사십 홍콩 달러 정도면 배부르게 한 끼를 해결할 수 있어 홍콩의 진정한 맛과 향을 즐기려는 이들이 자주 찾는 식당입니다. 그리고 지난 홍콩 출장에서 알게 된 홍콩인 친구 찰스, 당시 통역을 했던 친구인데 그때 친하게 돼서 이번 홍콩 여행에도 만나게 되었습니다. 함께 맥주 한잔을 하며 회포를 풀었어요. 참고로 한국 사람보다 한국어를 더 잘하는 홍콩 사람입니다. 우리가 먹은 요리는 뽀짜이판. 뽀짜이판은 중국식 소시지와 삼겹살, 양파를 밥과 함께 쪄낸 후 간장과 피시소스, 설탕, 후추 등 다양한 향신료로 만든 소스를 섞어 먹는 음식입니다. 맥주 한 잔씩 손에 들고 솥밥을 비비는 사람들의 활기에 기분이 들떠요. 홍콩식 굴전도 완전 맛났습니다. 한국의 굴전만큼은 아니지만 고소함과 씹을수록 입안 가득 퍼지는 녹진한 맛이 매력적인 요리예요. 맥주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하는 안주임에 틀림없었습니다. 이렇게 홍콩 여행 셋째 날이 마무리되었어요.
홍콩 여행 넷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넷째 날 첫 번째 일정은 영화 트랜스포머 포의 배경 장소인 익청빌딩을 방문했어요. 익청빌딩은 아파트가 따닥따닥 붙어 있어서 홍콩만의 독특한 풍경을 자아내는 곳입니다. 익청빌딩 또한 인스타그램 포토 명소로 매우 유명한 hot place예요. 지하철 아일랜드 라인을 타고 타이쿠역에서 내려 B출구로 나가면 됩니다. 아침부터 비가 내렸는데도 많은 분들이 이곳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익청빌딩은 디귿자 모양의 대형 주상복합 건물로 일 층과 지하에는 상가, 그 위로는 아파트로 구성되어 있어요. 그리고 실제 거주지역이니 에티켓을 지켜야 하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이곳은 낡은 건물 외관과 따닥따닥 붙어있는 것이 오래전 한 번쯤 보았던 홍콩 영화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데요. 실제로 여러 작품에 영감을 주었다고 합니다. 허름한 외관과 달리 독특한 외형으로 시선을 사로잡는 게 특징이에요. 영맨도 익청빌딩을 배경으로 기념 촬영을 했습니다. 찰칵! 익청빌딩을 방문했다면 은카페에 가서 카페라떼 한 잔은 필수입니다. 한국에서 일명 은커피로 불리고 있는 아라비카 카페는 트렌디한 커피와 분위기를 즐기는 이들에게 홍콩 여행에서 꼭 들려야 하는 곳으로 손꼽히고 있어요. 은커피 매장은 심플한 로고만으로도 그 존재감을 빛나게 합니다. 은커피에서 가장 인기 있는 메뉴는 라떼인데요. 고소하고 진한 에스프레소와 부드러운 우유의 조화가 훌륭했어요. 특히 무더운 홍콩 날씨에 시원한 커피 한 잔은 오아시스 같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이동한 곳은 홍콩 여행의 하이라이트인 소호거리를 방문했습니다. 소호거리는 홍콩섬 관광 일 번지로 세련된 부티크숍과 아기자기한 카페와 특색 있는 레스토랑이 다수 입점해 있어 도보로 여행하기 좋은 여행지예요. 그리고 다양한 세계 각국의 요리를 만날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이국적이고 감각적인 레스토랑과 숍, 바 등이 밀집해 있으며 최근에는 갤러리들도 속속 들어서며 점점 뉴욕의 소호를 닮아가고 있어요. 작으면서도 앙증맞은 가게들로 채워져 있어 젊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매우 많습니다. 항상 홍콩 여행을 할 때마다 방문하는 곳이기도 해요. 그리고 소호거리의 명물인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를 즐겼습니다. 미드레벨 에스컬레이터는 홍콩 섬 안의 빽빽한 아파트와 주택에 사는 주민들을 위해 만들어진 에스컬레이터로 약 팔백 미터가량의 길이로 기네스북에도 등재가 되어 있어요. 현재에는 관광명소로도 매우 유명해진 곳입니다. 소호에서 덕라구 벽화거리도 빼놓을 수 없죠. 이곳은 항상 인스타그램에서 소호거리를 검색하면 나오는 곳인데요. 이곳에서 인증샷을 안 찍으면 소호거리에 안 온 거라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소호거리에 있는 아름다운 벽화를 배경으로 한 장의 사진과 추억을 남겨보는 건 어떨까요? 이렇게 홍콩여행 넷째 날이 마무리되었습니다. 홍콩 여행 다섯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다섯째 날 첫 번째 일정은 운남식 쌀국수 맛집으로 유명한 성림거를 방문했어요. 운남식 쌀국수는 이름 그대로 중국 운남성 지방에서 즐겨 먹는 쌀국수를 말하지만 최근에는 홍콩을 중심으로 더 유명한 음식이 되었습니다. 운남식 쌀국수는 돼지뼈로 우려낸 육수, 홍콩식 된장을 베이스로 만든 쌀국수입니다. 그리고 성림거의 쌀국수는 새콤한 갓절임을 곁들인 육수로 부드럽고 개운한 맛에 토핑의 식감과 숙주 등 채소가 어우러져 한국인들 입맛에도 잘 맞는 게 특징이에요. 홍콩의 맛을 제대로 느낄 수 있는 홍콩 누들의 진수를 보여주는 요리입니다. 식사를 마치고 소화도 할 겸 다시 스타의 거리로 이동했어요. 둘째 날 이소룡 동상을 보지 못해서 이소룡 형님을 찾으러 갔습니다. 홍콩 하면 이소룡, 이소룡 하면 홍콩 아닌가요? 아뼈!
<clears throat> 이소룡 형님 동상에 보자마자 아우라가 느껴지더라고요. 그리고 홍콩의 허파의 역할을 하고 있는 구룡공원을 방문했습니다. 고층 건물이 빽빽이 들어서 있고 어딜 가나 사람이 북적북적이는 홍콩 중심가에 한적한 쉼터를 찾는다면 단연 구룡공원을 추천하고 싶어요. 구룡공원은 천구백칠십 년에 시민을 위한 공공장소로 반환되어 현재는 중국식 정원, 야외 조각 공간, 식물원, 새가 서식하는 호수, 스포츠센터, 홍콩 역사박물관 등 시민들을 위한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홍콩의 다른 공원에 비해 더욱 울창한 숲풀과 나무들 덕에 맑은 공기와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쇼핑이나 식도락이 홍콩 여행의 주 테마이지만 한두 시간 정도는 맑은 공기를 마시며 공원을 산책하는 것도 홍콩 여행의 즐거움이에요. 구룡공원에서 휴식을 취한 후 이동한 곳은 삼수이포입니다. 삼수이포는 오랫동안 여행지로 주목받지 못한 곳인데요. 홍콩 서민들의 주거지이자 번화가로 역사를 이어온 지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 덕분에 이곳은 가벼운 지갑과 까다로운 입맛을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맛집들의 집결지가 되었어요. 삼수이포는 홍콩의 어느 도심보다 독특하고 로컬 느낌이 나는 곳입니다. 최근에는 도시 재개발 붐을 타고 세련된 복합문화 공간이 자리 잡는 등 내국인과 관광객들 동시에 배려하는 정책을 실행 중이라고 해요. 센트럴, 침사추이와 또 다른 홍콩을 만나고 싶다면 무조건 삼수이포입니다. 삼수이포는 홍콩으로 망명온 중국 난민들을 수용하던 판자촌이었던 곳으로 궁핍했던 그 시절의 생활상을 엿볼 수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삼수이포에 왔다면 반드시 방문해야 하는 티모안 레스토랑 본점. 삼수이포 티모안은 세계에서 가장 저렴한 미슐랭 one star 레스토랑이자 가성비가 뛰어난 홍콩 대표 딤섬 맛집입니다. 이곳의 이십오 종 딤섬 메뉴는 모두 저렴하고 맛있기로 유명해요. 이곳은 새우 딤섬 하가우, 연잎밥, 돼지고기로 속을 채운 차슈바오가 가장 인기가 높은데요. 특히 차슈바오는 반드시 맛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통적인 조리법과 달리 빵 안에 차슈를 넣었고 바삭바삭한 게 특징이에요. 빵의 식감과 달콤한 맛, 차슈의 짠맛이 입안에서 환상적으로 섞여요. 그리고 공항에 가기 전에 레이디스 마켓을 방문했습니다. 레이디스 마켓은 한국의 남대문처럼 잡화들이 모여있는 시장으로 일 킬로미터 정도 거리에 백 개가 넘는 노점들이 모여 저렴한 의류, 액세서리, 기념품 등을 판매하고 있어요. 홍콩은 우리나라보다 상당히 덥고 습한 날씨가 특징입니다. 뜨거운 홍콩 날씨에 고생한 분들이 많이 있을 텐데요. 때문에 홍콩이 야간 관광이 발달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사박 육 일의 홍콩 여행 일정을 마치고 집으로 떠납니다. 홍콩은 연간 백만 명이 넘는 한국인이 방문하는 관광도시로 관광뿐만 아니라 쇼핑과 먹거리, 즐길거리까지 완벽한 여행지예요. 그리고 동서양을 아우르는 각종 축제와 이벤트가 곳곳에서 펼쳐지고 쇼핑 프로모션과 라이브 뮤직, 각종 요리와 맥주 축제까지 사람의 가슴을 뛰게 하는 다양한 매력이 숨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에게 홍콩은 매우 인연이 깊은 여행지이기도 한데요. 홍콩이 있기 때문에 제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홍콩은 저에게 있어서 매우 소중한 곳이기도 해요. 개인적으로 여섯 번째 방문한 홍콩 여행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거리가 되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오고 싶은 여행지임에 틀림없어요. 그럼 여러분 모두 홍콩으로 오세요!
찰스, 그 오늘의 그 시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네. 그래도 홍콩 사람들이 자유롭게 생활하고 싶고 자기가 꿈 가지고 나와서 이렇게 목표 쫓아가는 거는 응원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쉽게 바뀔 수 있는 상황 아니겠지만 그래도 자기가 원하는 길, 원하는 거 한번 해볼 만큼 하는 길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 홍콩은, 홍콩 사람들은 중국에 대해서 지금 어떻게 생각하고?
어, 쉽게 말하자면.